예, 그럼 지금부터 교구 선교사목국에서 실시한 성체 분배자 갱신 신규 교육과정을 이수한 형제님들에 대한 수료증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수료증 본당 용현동, 성명 신상복, 세례명 요한, 유효기간 2014년 4월. 이 사람은 교회법 제910조에 의해 교구 선교사목국에서 실시하는 성체 분배자 갱신교육과정을 이수하였기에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2년 4월 21일 천주교 의정부 교구장 주교 이기헌. 수료증 장영권 요셉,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박희신 이레네오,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본당 용현동, 성명 김용배, 세례명 베드로, 유효기간 2014년 4월. 이 사람은 교회법 제910조에 의해 교구 선교사목국에서 실시하는 성체 분배자 신규 교육과정을 이수하였기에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2년 4월 28일 천주교 의정부 교구장 주교 이기헌. 김한희 요셉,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영성 바오로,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박승찬 요한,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동윤 요한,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양세홍 미카엘, 내용 같습니다.
거기다가 차라리 면장갑
이렇게 이건 나눌 수가 있나? 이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만들면 되지 뭐.
이메일 양식 있잖아요.
만들면 되는데 이렇게 저 옆 거쪽으로 가면 또 떨어지잖아요.
이메일에.
안쪽으로 넣어놔야죠. 된다고? 언제 말른? 저 말르지도 날 저거 잘 도로 막 풀어져.
100원씩 사갔어요.
하나 100원씩. 자, EM 팔아요.
<laughs> EM구 하나에 100원씩입니다.
다 막 서 있네 지금. <laughs> 저거 시장하려고 그런 줄 알았는데.
<laughs>